안녕하세요, 유나스입니다. 오늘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타워를 깨보도록 할게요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이 유행이 좀 지난 것 같기도 한데 너무 늦게 가가지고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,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, 계획대로 아니야. 최대한 빨리 깨줄게요. 음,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. 내 손에 땀이 나는 건 무엇일까? 음, 음, 너 반짝이 진짜 잘 표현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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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거절. 아이고, 여기다. 딱 봐도 색깔을 보긴 보는데 제가 또 떨어질까봐 무섭거든요. 여기까지 올라온 게 지금 땀이 진짜 많이 났거든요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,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, 계획대로. 뭐야 저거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, 계획대로 되는 게 없다. 어, 여기서 나온다. 첫 만남은 너무. 아니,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야. 더 위로 가야 돼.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가? 오! 와, 피 겁나 많이 달았어. 여기서 뒤지면 진짜 큰일 난다. 오늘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응? 이분 아까 봤던 분 같지 않았나? 모르겠다. 첫 만남 진짜. 오늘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